네, 첫 방송을 앞두고 배우들은 아마도 이때가 가장 떨리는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주인공 이민호, 박민영 씨를 만나봤습니다. 스타뉴스 단독으로 전해드립니다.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시티헌터에서 김나나 역을 맡은 박민영입니다.
네, 이윤성 역을 맡은 이민호입니다. 음.
극중 청와대 국가지도 통신망 팀의 이윤성 역을 맡은 이민호와 전직 유도선수 출신 청와대 경호원 김나나 역할의 박민영. 동명의 일본 인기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 드라마 시티헌터에서 주인공으로 활약할 예정인데요.
몇 번 보셨나요, 만화를? 원작을?
네, 아무래도 그 원작을 백 퍼센트 그대로 가져오질 못하기 때문에 어, 이천십일 년대에 맞는 드라마로 재탄생이 돼야 돼서 어, 영향을 많이 받을까봐 네, 많이 다 챙겨보진 않았습니다.
몰라서.
우선 원작이 있는 드라마가 지금 두 번째인데 일부러 안 봐요, 원작을. 왜냐하면 어쨌거나 작가님께서 새로 재구성한 시놉을 보고 거기에서 캐릭터를 찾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 시티헌터라는 작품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 조, 되게 재밌다고 들었는데 드라마 끝나고 읽어볼 생각이에요.
네.
일단 같은 점은 어, 내면의 아픔과 외로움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는 건 같고요. 그리고 원작에서 이제 호색한, 네, 굉장히 여자를 좋아하고, 네, 능욕하고 <laughs> 어, 그런 모습들은 아마 드라마적으로 많이 표현이 힘들 것 같아서 다른 모습들로 조금은 바뀔 것 같아요.
드라마 시티헌터는 방영 전부터 태국 촬영 장면이나 키스신이 화제에 오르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재미난 에피소드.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코끼리 코에서 나오는 게 물인 줄 알았는데요.
네.
그게 다 침이더라고요. <laughs> 네.
아, 네.
코끼리를 타는 신이 있어서 코끼리를 탔는데 저한테 침을 뱉더라고요.
아, 그게 물이 아니라 침이었군요.
어, 네. 네.
어.
그 볼 때가 아름답다는 걸 알았죠.
아,
어, 기대되는 장면이요. 어, 일 회부터 굉장히 저희 드라마가 스펙타클합니다.
네.
굉장히, 어, 드라마적인 요소도 강하고 볼거리도 스케일도 그렇고 굉장히 볼거리가 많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음, 그 부분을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바로 로맨틱 코미디의 느낌의, 네, 그런 발랄한 느낌이 바로 드니까요. 그런 변하는 포인트를 중점으로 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네, 저희가 어, 새로 처음으로 도입된 드, 그 카메라를 써요.
네.
근데 찍기가 힘든 만큼 굉장히 화면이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아마 내용도 내용이지만 화면 자체도 이, 이 계절에 너무 잘 어울리는 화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또 예쁘게 봐주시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번 드라마를 위해 두 사람은 드라마 촬영 전부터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어, 일단 유도 연습을 받았고요. 한 달 정도 준비할 시간이 있어서 한 달여간 유도 연습을 나가서 기본적인 기술과 뭐 낙법 이런 기본 훈련 많이 받았고요. 지금은 그래서 현장에서 유도 씬이 있으면 어, 현장에서 기술 가르쳐주면 따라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됐고요. 그래서 이 회 정도에 나오는 유도 기술들은 다 대역 없이 제가 한 거고요. 앞으로도 유도는 대역 없이 제가 직접 할 예정인데
어, 실탄 사격장 가서 사격도 해봤고요.
네.
그리고 한 삼 개월 정도 액션씬 준비를 하느라고 꾸준히 네, 액션 스쿨 가서 수업했습니다.
그중에 한 번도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나가셨나요?
아니요, 며칠 빠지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근데 일주일에 한 삼, 사 일 정도는 계속 꾸준히 나갔어요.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 두 달 만인가 처음 찍은 씨에프가 있는데 같이 파트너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육 년째 그냥 알고 지내는 사이고 그리고 작품에서도 한번 만났었고 해서 굉장히 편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오히려 그게 걱정이었어요. 같이 멜로도 해야 되고 하는데 많이 걱정을 했는데 막상 촬영 들어가고 나서 이 친구가 많이 또 새로운 모습도 보여주고 하니까 예, 오히려 되게 편하게 연기할 수 있고 뭐 예를 들면 업어치기를 하는 데에서도 준혁 오빠는 살짝 제가 어려웠거든요. 처음에 별로 안 친해서. <laughs> 민호는 그냥 업어치기 하고 워낙에 키가 크잖아요. 팔십육, 칠 가까이 저보다 이만큼이 크니까 촬영하다 보면 앵글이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나나판이라고 촬영장에 새로운 나나판을 만들어 주셨어요. 저 할 때마다 밑에 굴욕 잡히는 거 알죠? 이렇게 애플박스처럼 나나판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거 하다가도 이제 가끔 또 안 나올 때가 있으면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이러면 <laughs> 다리 이렇게 벌려주고 편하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촬영장에서의 소소한 배-, 배려들 그런 게 생겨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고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민호와 박민영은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도 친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때문에 엔지도 종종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때리고요, 맞고요, 막말도 하고요. <laughs> 굉장히 편합니다.
어,
아무래도 민영 씨가 웃음이 많아가지고요. 네, 지금도 계속 웃고 있죠. 네, 웃음이 많아서 엔지가 가장 많지 않나.
어.
내 이미지 앞으로 계속 연기해야 되는데.
<laughs> 네.
아, 네. 제가 어딜 가나 좀 약간 엔지 많이 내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도 웃음이 많고 밝아 보이는 게 좋은 건.
못 멈추는 거죠. 자제력이 없어요. <laughs>
비록 엔지는 많지만 극중 경호원 역할에 푹 빠져 열심히 촬영 중이라는 박민영. 하지만 경호원 역에 한 가지 단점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저는 예쁜 옷 입는 역할을 못 맡는 스타일인가 봐요. 그래서 이번에도 굉장히 캐주얼한 의상을 주로 입고 거의 단벌 정장이 많이 나와요. 그 경호원이다 보니까 검은색 수트로 거의 끝나는데, 그래서 제작 발표회 때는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좀 욕심을 부려서 좀 시크한 룩을 한번 해보자 이랬는데 <laughs> 제가 입으면 다 시크가 안 돼서 그게 문제긴 한데 white and black으로 좀 윤성이나 저기 영수 오빠랑도 좀 조화도 신경 썼고, 그래서 오늘 입은 옷은 특별히 제가 예뻐 보이겠다는 것보단 조화에 신경을 썼어요.
드라마 사십구 일의 후속으로 이십오 일부터 첫 방송되는 드라마 시티헌터.
네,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어, 저희 시티헌터 오월 이십오일 첫 방입니다. 어, 다들 열심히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어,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좋은 작품 될 것 같습니다.
어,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드라마 시티헌터. 음, 아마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충격을 안겨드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일 부부터 강렬하니까요. 꼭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이민호, 박민영의 조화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